사귄 날짜에 절반은 기다렸다가 다음 연애를 해야 한다고?
어.
다 보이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보여.
왜냐하면 그거 얘기한 사람들은 그게 있어. 뭐 무슨 여태까지 사귀었던 사람들에 대한 예의 때문에 이제 사귄 날짜의 절반 정도는 기다려야 된다.
근데 만약에 진짜 쓰레기 만나가지고
음. 어.
맞아.
아이 그런 그런 건 논외지. 근데 나도 그 말이 난 개소리라고 생각해.
그럼 환승연애 기준이 뭔데?
환승연애는 그거지. 이제 헤어질 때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싶다라는 마음이 헤어진 상태의 그 슬픔이나 아니면 아쉬움 그런 마음보다 클 때.
마음만으로?
그렇지 않을까?
아, 내가 생각했을 때 환승연애의 기준은 사귀, 헤어지기 전에 이미 내정돼 있는 거야.
음,
바람!
어.
그건 바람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꼭 바람이 아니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바람이 환승
나 헤어지고 헤어지고.
바람이 아니, 바람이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약간 다른 썸의 기질이 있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헤어지고 이미 내 마음속에 아, 얘랑 가라, 얘랑 연애해볼까?
응.
이미 있어.
그게 바람이에요.
아, 바람이야?
이미 썸을 타고 있는 도중에 바람 아니에요?
약간 암묵적인 은연, 은연 중에 썸.
그렇지, 은연중에. 그러니까 남자는 오히려 남자나 여자 상대 측은 생각이 없을 수 있어. 그 대상은. 근데 나는 이미 얘랑 썸이라고 단정 짓고 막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지금 남자친구, 지금 여자친구, 지금의 애인과 헤어지고 바로 갈아탈 준비를 마친 거야. 그게 환승연애가 아닐까? 어때?
그것도 환승연애 하나지.
인정합니다.
그게 환승연애인 거야.
근데 약간 일주일 만에 다시 사귀어도 환승연애라고 칠 수 있잖아.
근데 이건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난 환승연애일 것 같아. 일주일 만에 사귀어도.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면 기간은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되고 사귀면?
그러니까 몰랐던 거지. 나는 몰랐어. 이 사람이 사귈 줄.
나는 어 헤어졌다 했는데 갑자기 삼 일 만에 진짜 개 이쁜 여자가 꼬셔서 아니 개, 뭐 개멋있는 남자가 꼬셔서 넘어가.
그치, 그건 환승연애가 아니야.
아 그래?
아, 준비된 게 아니잖아. 환승은, 환승이라 하면 보통 그렇지, 그렇지.
환승이라면 지하철 온다.
어.
기다렸다가 이제 타면.
네이버 지도를 보고 아, 사 호선에서 이제 일 호선 갈아타야겠다 이렇게 하고서 보고 가잖아.
그러니까 의도가 있- 있는 거에 유무 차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 의도의 차이. 근데 물론 그러면 그 당사자만 알고 있겠지만, 당사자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 모르겠지만 그게 환, 진정한 환승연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